Recording in progress.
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팔 일 네, 남광 찬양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불러주신 주님, 은혜와 사랑, 주님의 어, 놀라우신 은총과 어, 저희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정말 주님의 자녀에게 너무나 부끄러운 저희들의 삶을 살고 있지만 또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주님께 또 찬양하며 기도회를 하게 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에 날마다 저희들이 감사하며 찬양과 예배와 기도가 끊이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옳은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이 시간 아버지 짧은 시간을 맞이하고 보내지만 이 시간 안에 주님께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주님을 신뢰하며 의지하며 감사하며 기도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마친 시간까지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찬양 하겠는데요. 우리 지난주에 했던 찬양 좀 다시 좀 해보고 싶어서 그냥 그대로 제가 올렸습니다. 네, 우리 다, 지난주에 했던 찬양, 어, 은혜되는 찬양인데요. 우리 다시 한번 주님께 고백하며 찬양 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주를 바라며, 주를 바라며 구한 모든 것 꺼낼 수 없는 마음도 주님 듣고 계시네. 뜻하신 대로 인도하소서. 언제나 주님 따르며 그 곁에 거하리라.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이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주의 인자는 영원하시니 신실한 주의 이끄심 나는 찬양하리라. 모든 시간을 주께 드리네. 한 걸음 내디딘 삶을 나의 주께 드리네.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주와 함께한 고백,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 우리 한 번만 더. 나와 주와 함께한, 주와 함께한 고백 내 삶에 채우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 담아주소서. 주의 품으신 계획 온전히 이루소서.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의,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나의 삶의 결의, 나의 삶의 결의 주의 길을 닮게 하소서. 아멘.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모든 것 아시는 주님, 나의 맘에 연약함 보시고 부족한 그 모습대로 주님 마음에 새겨주시네. 주님께 토로한 마음, 주님께 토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 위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께, 주님께 토로한 마음 하나하나 헤아려 주시니 그 마음 그 아픔들을 주님 손으로 품어주시네. 거친 길이를 거친 길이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거친 길이를 거친 길이를 걸어갈 때도 험한 산이 앞을 막아도 빛 대신 주님의 두 손이 나를 붙드네. 주의 마음이 닿은 내 삶에 저민 슬픔을 씻으시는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을 찬양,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을 주님을 찬양, 주 이름을 찬양하네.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네, 이제 우리 함께 우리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네, 우리 이 땅 가운데 세워주신 남광교회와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남광교회 각 구역과 기관 등 하나됨을 위해서 또 기도드리고요. 어, 엊그제 우리 수능을 봤던 수험생들의 수능 후 진로 선택과 믿음 생활을 위해 기도합니다. 또 오늘 우리 그 교회에서 어, 추수감사주일 어, 과일 장식을 했습니다. 네, 내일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드릴 터인데요. 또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악기 재능을 가진 우리 학생, 청년, 성도들 가운데 우리 주일 예배, 찬송, 찬양 때 오케스트라 구축을 할 수 있도록 제가 목사님께 건의드려서 목사님께서 흔쾌히 승낙하셔서 어, 좀 기도 가운데 어, 네, 할 수 있는 우리 부모님들을 또 카톡으로 묶어서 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바이올린, 플룻, 색소폰 외에 어, 여러 악기들. 네, 그래서 목표는 성탄 예배 전에 구축해서 예배를 드리는 게 저희 목표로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벌써 이게 피드백이 오고 있어요. 잘 할 것 같지 않았던 어떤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하겠다는 마음을 제가 계속 좀 집착됐거든요. 그래서 또 하겠다는 마음 같은 거를 보여줘서 너무 감사하고, 아, 정말 나는 생각만 하고 기도만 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운행하시겠구나라는 또 네, 그런 마음이 정말 들어서 너무 기뻤습니다. 네, 목사님 사모님의 사역 가운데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면서 또 목사님께서 주님이 주신 마음으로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가 이루어지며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사역의 길이 되시기를 우리 통성으로 함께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우리 남광교회 찬양단의 삶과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며 삶 가운데 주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내일 찬양 다섯 곡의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 어, 악기팀 또 우리 찬양팀, 오늘 우리 또 재중군까지 나와서 함께 우리 찬양 연습을 하고 아주 즐거운 시간, 보람되고 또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우리 젊은 청년들이 예배에 빠지지 않고 정말 나올 수 있도록 우리 합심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뭐 대광 남광, 남광 대광교회 우리 합쳐서 남광교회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대광에, 전 대광에 그 안 나오시는 젊은 청년들, 그런 분들도 있으면은 저희들이 잘 알 수 없기 때문에 네, 연락하셔서 좀 권면해 주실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함께 우리 찬양하는, 어, 우리 찬양단이 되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내일 찬양단이 힘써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찬양할 텐데요. 한 목소리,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또 가급적 실수하지 않고 잘 연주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다음 기도 제목을 기도합니다. 우리 최근 전쟁과 자연재해, 지진, 홍수로 인한 인명피해로 고통받는 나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계속 전쟁을 치르고 있죠. 이스라엘, 하마스, 네, 굉장히 계속 너무나 보기 처참할 정도의 전쟁을 치르고 있어서 정말 너무나 뉴스를 보기가 처참하고 기사를 보기가 너무나 처참하고, 네, 하나님의 정말 도우심이 필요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우리 이 전쟁에 어려운 나라들을 위해서 우리 합심으로 통성으로 빨리 와야 되며 멈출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에 우리 개개인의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함께하여 주셔서 오늘도 부족하지만 저희들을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날마다 저희들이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가지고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믿는 사람으로서 가는 곳곳마다 주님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뿜어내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긍정적인 저희들의 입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긍정적인 생각, 모든 것들이 아버지 주님 안에 거할 때는 저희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절대 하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날마다 새롭게 저희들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을 불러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잘 맞이하고 보내면서 거룩한 주일을 또 맞이하고 보내며 주님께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으로 또 기도드립니다. 저희들의 또 자녀들을 놓고 기도합니다. 저희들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셔서 정말 그들이 주님께 쓰임받는 자녀들로 좋은 질그릇, 질그릇으로 쓰임, 쓰임 받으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시고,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주님께서 예배하시, 예비하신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가는 곳곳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셔서 그들이 가는 곳곳마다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또 우리 부모들이 기도를 멈추지 않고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며 주님께 구하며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가지는 그들이 정말 믿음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더욱더 합력하여 더욱더 선교하며 찬양하며 믿음 안에 있는 가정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셔서 날마다 주님을 한 목소리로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아가는 그런 가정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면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도 모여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현무 집사님.
예, 안녕하세요. 오늘도 또, 또 즐거운 또 중보기도 모임 안에서 또, 이렇게 또 한마음 한뜻으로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멘.
하루 또, 한 주 또 주님의 은혜 가운데 또 잘 지내고, 음, 건강함으로 또 붙들어 주심에 또 감사합니다. 음, 늘 또, 또 예, 예, 내일 또 드려지는 예배 가운데 또 주님 또, 음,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하고 오직 예, 주님만을 그런, 음, 생각하며 또 하루하루 또 지내기를 바라고 한 주 또 잘 지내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은 교회로 출근하시는 거죠?
감사합니다. 네, 이인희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장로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내일도 하나님 깊이 만나는 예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드리길 기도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은이도 안녕.
네.
주은이도 안녕. 주은이 얼굴 좀 보여주세요. 주은이.
아이고요.
<laughs> 네, 우리 정선 형제님. 어, 우리 정선 형제님께서 문자가 와 있네요. 메시지가. 소리가 안 들려서 화, 화면만 보고 어떻게든 참여했다고 합니다. 다들 건강하시고 기쁨과 감사 넘치는 저녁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왜 소리가 안 들렸을까요? 네, 다음부터는 우리 얼굴도 좀 보여주세요. 잘생긴 얼굴. 네, 우리 박유미 집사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내일은 또 추수감사주일이네요. 호주는 추석이었던 주간에 추수감사주일을 했어요. 아니들 한인교회들은 그렇게 한대요. 그때 계절이 조금, 네, 지금은 여름이고 그때 가을 이렇게 돼가지고, 네, 그래서 <laughs> 내일 또 추수감사주일 잘 보내시고 맛있는 떡 드시고 <laughs> 즐겁고 행복한 주일 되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추수감사주일을 올해 두 번 보냅니다. 호주에서 한번 추수감사주일을 보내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두 번, 네, 보내게 되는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감사주일을, 추수감사주일 두 번이나 보내다니 제 평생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모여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그 잠시 토요일 날 나와서 연습을 또 맞이하고 보내고 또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 추수감사주일 준비를 하고 했었는데 요새 처음에 비해서 이렇게 만나는 횟수와 교제하는 횟수들이 많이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네, 우리 기도할 제목은 좀 교회에서 교제 나눌 수 있는 시간들, 그런 시간들을 많이 좀 달라고 또 기도를 해야 될 것 같고, 연말에 십이월에 제가 뭐 목사님하고 좀 상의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어떻게 주관을 하게 될 것 같은데, 제가 주관을 해서 우리 청장년 모임을 좀 한번 가질 것 같아요. 한번. 그래서 목사님도 같이 이렇게 모여서 함께 식사도 하고 교제 나누고 목사님도 함께 참여하는 시간 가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연말에 또 이렇게 모여서 함께 또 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악기하는 친구들 좀 이렇게 부모님께서 권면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셔서 내일이든지 주일날에 만날 때 저에게 어떤 그런 정보나 아니면 자녀들의 이런 생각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좀 동기부여를 주시고 좀 푸시를 또 해주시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 오늘 찬양 연습 되게 열심히 해가지고 어, 내일 정말 오늘처럼만 좀 잘 맞았으면 좋겠다. 조금 했으면 좋겠다. 우리 의선 친구도 열심히 했고 저도 열심히 나름대로 했거든요. 그래서 네, 우리 재준 친구도 열심히 했고요. 네, 아침에 십오, 이십 분쯤에 만나서 다시 한번 열심히 찬양 연습할 수 있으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모두 사랑하며 축복합니다. 내일 만나요, 우리. 안녕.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